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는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예레미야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의 말씀은 예루살렘 함락 전후의 사건과 예언에 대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도 예루살렘 함락 직전에 시드기야 왕에게 들려진 예루살렘의 운명과 시드기야 개인의 운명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지도자인 시드기야에 대한 예언과 백성들을 향한 예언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본문은 바벨론에 의한 예루살렘의 함락이 목전에 다가왔을 때 주어진 말씀입니다. 당시 남유다의 왕인 시드기야는 선왕인 여호야긴 왕의 삼촌이자 요시야 왕의 셋째 아들로 조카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유다의 왕으로 세워진 바벨론의 꼭두각시 왕이었습니다.
강력한 군사력을 지닌 앗수르와 신흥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는 바벨론, 그리고 호시탐탐 이들 사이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애굽이라는 세계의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유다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유다 왕으로 세워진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궁정 내의 친애굽파의 의견을 듣고 반바벨론 정책을 펼치다가 결국 오늘 본문과 같은 사태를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함락당하기 이 년 전인 주전 오백팔십팔 년부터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포위되어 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하나님의 주신 말씀이 없음에도 사람들에게 헛된 위로를 전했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헛소리에 불과했고 예루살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대로 함락되기 일보 직전에 있었습니다. 일 절로 미루어 보아 바벨론의 유다 정복을 향한 강력한 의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는 모든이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그의 모든 군대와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은 모두 바빌로니아 제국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당시 초강대국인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기 위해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과 모든 도시들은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지금으로 치면 마치 미국과 중국이 힘을 합해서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국난의 위기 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내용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불이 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곧 나라가 초토화되고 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레미야에 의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다시 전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예레미야 개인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예언입니다. 오늘 그의 심판의 말씀은 유다를 넘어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에게까지 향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독설은 거침이 없습니다. 개인이든 대중이든 일반인이든 왕이든 그의 서슬퍼런 예언의 말씀은 가리지 않고 전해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아무리 강심장이어도 이런 내용을 얼굴을 맞대고 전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도 국가의 최고 권력자에게, 입법과 사법과 행정 삼 권을 모두 쥐고 있는 왕에게 국가의 기강이 무너지고 있는 한 부분만을 얘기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나라가 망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내놓아야 할 수 있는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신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예측도 그의 독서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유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만약 자신의 감정에 의해 자신의 뜻에 의한 것이었다면 어쩌면 유불리를 따졌을지도 모릅니다. 그 말이 몰고 올 결과에 대해 영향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가 지금 하는 일은 자신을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단지 그 일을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수도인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나라가 망하게 될 뿐만 아니라 시드기야 왕도 그들에게 포로로 붙잡혀서 바벨론의 왕 앞으로 끌려가 직접 대면을 통해 항복을 요구받게 될 것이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고대 중동에서 피지배국이 지배국에 대하여 의무를 다하지 않거나 충성맹세를 배반하게 되면 지배국의 왕은 피지배국의 왕을 자기의 나라로 붙잡아가서 징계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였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그 당시 중동 지역의 패권을 잡고 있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 어쩔 수 없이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재위 팔 년쯤에 애굽의 군대가 유다 방면으로 진격해오자 그는 바벨론을 배반하고 애굽의 편으로 붙었습니다. 이에 화가 난 느부갓네살 왕은 유다를 다시 침입해와서 일 년 이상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마침내 예루살렘을 완전히 함락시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에 끌려가게 될 것이지만 칼에 죽지 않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들은 애통의 노래를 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시드기야 왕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자비가 아닙니다. 시드기야는 자기의 눈앞에서 아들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서 자신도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눈으로 마지막으로 본 것이 아들들의 죽음과 신하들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쇠사슬에 매어서 바벨론까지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죽는 날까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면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 않을 것입니다. 차라리 빨리 죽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칼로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다 라는 말씀은 바벨론 왕에게 항복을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비참한 비극의 주인공이 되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시드기야 왕에게 기회를 주셨지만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항복을 망설이고 있는 시드기야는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도망가다 붙잡혀 두 눈이 뽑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옥중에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하여 말씀하게 하신 그 예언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결국 그는 그렇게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 되었고 왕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그 모든 것은 그가 옳은 길을 가지 않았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의 삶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그로 말미암아 자신은 물론 그를 따르는 수많은 백성들이 당한 고난을 생각해 볼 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필요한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드기야에게 이 말씀이 전해질 때 유다의 상황이 어땠는지를 칠 절에서 보여줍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때 바벨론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유다 가운데 함락당하지 않은 남은 도시는 단 세 개였습니다. 예루살렘과 라기스와 아세가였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유다를 침공하였을 때 남은 성읍은 이 세 곳뿐이었고 나머지는 모두 전쟁으로 폐허화되었습니다. 라기스와 아세가는 유다 남쪽에 위치한 도시로 예루살렘의 남쪽에서 삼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했습니다. 이 두 곳은 요새화되어 있어서 바벨론의 일 차 침입 당시 점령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두 곳의 함락 역시 시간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절체절명의 위기가 직면해 오고 다가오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한결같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이며 시드기야 왕은 잡혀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상황은 암울하고 절망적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분명 그 어려움과 고난은 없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절망의 상황이 그들의 끝이 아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통한 회복의 시작으로 만들 수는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을 걸어 나갈 때 말입니다.
지금 유다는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없어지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 고난의 순간을 살아가고 돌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였다면 그들에게는 다시금 회복의 기회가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 믿음으로 나라를 재건할 수도 있었겠지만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근거로 무언가를 시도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은 빠져 있었고 점점 하나님의 뜻과는 먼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짓은 복잡하지만 진리는 단순합니다. 그래서 사명도 단순한 길입니다. 해야 하는 일을 하면 됩니다. 그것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무엇이 나에게 이득이 될지를 따지고 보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어지럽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경험에 의해 결과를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까지 돌아가는 현상을 보면 어떤 방향이 옳은지도 판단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우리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길입니다. 어떤 결과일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두 우리를 위한 일입니다. 비록 욕을 먹고 많은 사람들의 미움을 받고 가진 것을 빼앗긴다고 하여도 그 모든 시간과 순간들이 예레미야를 위한 명령이었고 또한 모든 이들을 위한 명령입니다. 결국 그 모든 독설이 유다와 시드기야를 위한 일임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단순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면 하면 됩니다. 기도하라 하시면 기도하면 됩니다. 사랑하라 하시면 사랑하면 됩니다. 믿어라 하시면 믿으면 됩니다. 물론 생각과 상식을 넘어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럴 때가 순종의 믿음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습니까? 순종은 나를 위한 일뿐만 아니라 모두를 위한 일이 됩니다. 시드기야에게 하신 그 말씀이 그에게는 아픈 독설이었지만 그 말씀은 그 누구도 아닌 결국 시드기야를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아마 시드기야가 이 말씀에 무릎을 꿇었다면 예레미야 예언처럼 그도 애도받는 죽음에 이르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이 말씀을 결코 자신을 위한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 그의 최후는 자신의 눈앞에서 아들의 죽음을 보아야 했고 두 눈이 뽑히는 아픔을 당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 앞에 서 있으십니까?
나의 가슴을 치는 말씀, 나를 어렵고 괴롭게 하는 문제 앞에 있습니까? 그때가 우리의 믿음을 결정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할 때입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은혜와 능력으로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의 남은 인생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키는 것을 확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